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박문성 해설위원입니다.
네, 오늘 경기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상당히 좀 주위에 관심이 많은 경기거든요. 아, 이런 경기 할 때는 저희도 좀 떨려요.
자, 태클 들어갑니다. 샤비, 아자르, 좋은 움직임. 자, 공 따내고 혼자서 잘 지켜내는데요. 라모스, 야야 투레, 마타, 샤비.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자, 수비가 머뭇거리면 안 되겠습니다. 티아고 실바, 샤비, 후안 마타, 로빈 반 페르시. 자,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 자, 골을 노립니다. 아, 정말 좋은 기회를 놓치는군요. 데로시, 에당 아자르. 자, 동료 선수 프리킥 준비합니다. 로빈 반 페르시가 준비합니다.
다시 한번 역대급 왼발의 힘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루니, 몸을 던지는 좋은 수비. 계속되는 패스 연결. 마이카 리차즈, 샤비, 후안 마타, 반 페르시, 웨인 루니. 이건 프리킥이겠죠? 자, 빠르게 처리하면서 공격 전개합니다. 기성용, 강력한 태클. 자, 최소한 상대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데로시, 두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리오넬 메시. 네, 미리 알고 가로챘는데요. 오늘 아스날의 승리 확률은 반반 정도일 텐데요. 하지만 아스날 선수들은 상당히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야야 투레, 샤비, 마타, 웨인 루니, 아자르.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들어갑니다. 골! 자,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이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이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뭐라고 하면 경기 내용이 조금 무료했어요. 좀 좋지 못한 경기 내용이었는데 골이 나왔으니까요.
네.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지겠죠.
호날두, 기성용, 샤비. 자, 찬스.
네, 프리킥입니다. 주심이 프리킥 선언 바로 내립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주심 추가 시간으로 이 분을 주는군요. 메시, 기성용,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네, 공 빼냅니다. 네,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경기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공격을 받을 때마다 수비진의 불안불안한 모습이 역력했었는데요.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허술해 보였거든요. 전체적으로 수비 조직력을 다시 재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후안 마타, 네, 멋진 태클 들어가는데요. 루니, 리오넬 메시, 워커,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반 페르시, 웨인 루니, 계속되는 패스 연결. 호날두, 기성용, 자, 공간 열렸습니다. 아자르, 다시 한번 패스 연결. 아, 주심은 파울로 판단을 하는군요. 프리킥입니다. 펠라이니, 자비, 마리오 발로텔리, 기성용, 리오넬 메시.
Durchsage, Frau Dagmar Ganz, Ihr Schlüsselbund wurde gefunden.
괜찮은 기회인데요. 자, 공격수의 돌파 시도하지만 좋은 수비.
Bitte melden Sie sich am Ticketschalter der Westtribüne. Ich wiederhole, Frau Dagmar Ganz, bitte holen Sie Ihren Schlüsselbund am Ticketschalter der Westtribüne ab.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자, 가로채기. 태클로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웨인 루니. 아, 감독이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너무 쉽게 공을 넘겨줍니다. 샤비. 빈틈없고 정확한 패스. 자, 수비 허술합니다. 자, 코너킥 기회. 자, 이번엔 상대에게 의도가 보였습니다. 발로텔리. 네, 좀 깊어 보였는데 파울 아닙니다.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네, 영리하게 방향 바꿔주죠. 안토니니. 자, 태클 좋았습니다만 흘러갑니다. 자, 팔십오 분의 시간이 지났고 아직은 한 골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펠라이니, 메시, 기성용, 샤비. 자, 깔끔하고 아주 간결한데요. 자, 좋은데요. 자, 크로스는 괜찮아 보였는데 수비수가 읽었습니다. 자, 기회입니다. 자, 깊숙한 태클. 자, 비틀거리면서 균형 잡습니다. 자, 종료 휘슬 울립니다.
Sehr geehrte Damen und Herren, liebe Fußballfans, wir bedanken uns für die tolle Stimmung auf den Rängen und wünschen Ihnen eine angenehme
아스날이 경기를 따냅니다. 자, 공격으로 상대를